우리 저번 시간에 확률했지.
네.
확률은 뭐였지? 사건 A에 대한 확률 피에이 이렇게 썼었지. 얘 뭐분의 뭐야?
네. N S
어, 표본 공간 S분의 엔에이가 될 거고, 우리 이제 사건 A라고 하기로 한, 한 이후부터 뭘로 나타낼 수 있었어?
N A.
사건이 뭐였어?
A.
집합.
그치, 부분집합이지.
어우.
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낼 수 있었지. 그럼 저 사건 어, 확률 A가 나타내는 건 뭐야? 전체가 얼마? 어디야? 여기지.
아, 네.
S 중에서 누가 일어날 확률인 거야?
A, A요.
A가 일어나.
A가 일어날 확률 여기를 본 거란 말이야. 보라색 잘 보이니?
네.
네.
어. 근데 우리 이제 조건부 할 거야. 조건이 붙은 거지.
R.
조건부 확률은 A가 일어날 때 B가 일어날 확률이야. A가 일어날 때 B가 일어날 거야. 그럼 전체가 뭘로 바뀐 거야?
A로.
A로 바뀐 거지. 그럼 우리 이제 전체를 S로 본다는 거야, 안 본다는 거야?
안 봐요.
안 봐요.
안 봐. A가 일어날 때 이 파란색 중에서 보라색, 아 뭐야? B가 일어날 거야. 그럼 어디야?
교,
어,
사이.
교.
여기가 되겠지. 맞아.
네.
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? A가 일어날 때 B가 일어날 확률이야. 그럼 뭐분의 뭐해?
엔에이 분의
P P N N A
N, N A 분의.
분의 A 교 B, N A 교 B.
N A 교 B.
자, 어떻게 쓸 거냐면 기호로 A가 일어날 때 B가 일어난다 이렇게 쓸 거야.
어, 좋다. 어,
P, B bar A 이렇게 쓸 거야. A가 일어날 때 B가 일어날 거야. 그치? 야, 너 안 들어도 돼. 너 저번 시간 했잖아.
저요?
너 그냥 쭉 풀어.
저번 시간에 못 알아듣.
아, 맞다. 그럼 넌 잘 왔네 지금. A가 일어날 때 B가 일어날 확률이지. 그치? A가 일어날 거야 먼저. A가 일어날 때 B가 일어날 확률 어떻게 쓴다고?
교요.
어, A 교 B. 조건부는 이렇게 연산할 겁니다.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전체를 그냥 줄였다고 생각하면 돼. 알겠지?
예.
전체를 줄인 게 조건부야. 그럼 봐봐. 여학생이랑 남학생을 나열할 거다. 여학생 네 명, 남학생 네 명 있어. 얘네를 일렬로 나열할 거야. 그럼 전체는 얼마일까?
여덟 명이요.
팔 팩.
팔 팩이 되겠지.
아, 팔 팩.
얘를 나열할 거야.
아,
나열할 때 너네 문제 안 읽고 그냥 때만 보고 얘가 전체겠거니 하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. 문제 잘 읽어. 전체를 나열할 건데 여자끼리는 이웃하지 않을 거야. 여자끼리는 이웃하지 않아. 근데 음, 남자끼리 어떻게 놓지?
이웃에서.
그래, 남자 두 명만 이웃하자.
전체가 뭘로 준 거지?
여자 잘
여자끼리는 이웃하지 않을게요.
그치. 자, 표본은 전체 얼마야? 표본 공간은 몇 팩? 팔 팩이 될 거야. 근데 문제에서 조건을 어떻게 줄였어? 전체를. 여자끼리 이웃하지 않을 때 얘가 전체가 될 거고 얘를 사건 A라 볼 거야.
이웃하지.
남자 두 명만 이웃할 사건을 B라 볼게. 그럼 여기서 말하는 건 뭐야? 굳이 기호로 표현하면 P 어떻게 쓸 수, 쓸 수 있어?
P A 바 P 뭐야?
B, B 바 A?
바
어, B에서부터 읽어야 돼. 얘를 묻는 거야. 알겠죠? 자, A가 일어날 확률은 얼마?
B가 일어날 확률은
여자끼리 이웃하지 않을 거야.
사백 곱하기 오 피 사.
이웃하지 않는 거 너네 어떻게 하니?
남자 먼저 나열.
사이 껴서.
어, 상관없는 애부터 나열해. 여사건으로 풀지 마.
네.
상관없는 애가 누구야?
남자
남자.
남자지. 남자 먼저 나열해.
곱하기
그럼 공간 몇 개 생겨?
다섯 개.
다섯 개.
다섯 개 생기지. 그 중에서 여자 몇 명 들어가?
네 명.
네 명 나열해. 이때 얘 전체는 몇이야? 팔 팩이야. 그냥 다 구해봅시다. 그럼 P, B도 구해볼까? 남자는 두 명만 이웃할 거야.
네.
그럼 뭐 어떻게 해줘?
남자를 삼 팩하고 이 곱하기
일단 두 명 뽑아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오, 남자가 지금 몇 명이야?
네 명.
네 명이지?
네.
남자 두 명만 이웃할 거야. 한꺼번에 할까요? 너네 바로 구할 수 있겠지? A교 B 바로 합시다. 여자는 이웃하지 않을 거고 남자는 두 명만 이웃할 거야. 상관없는 남자부터 나열할게요. 이렇게 먼저 배치해 놓을 거야. 네 명 중에서 이웃할 두 놈 골라야 되겠지?
네.
그럼 몇 명 나열해?
세 명.
세 명 나열해. 남자끼리 자리 바꿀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지. 그리고 이제 여학생 나열할 거야. 여학생 들어올 자리 몇 개?
네 개요.
네 개.
네 개 중에서 몇 명 나열해?
네 개요.
네 명.
그러면 사 피 사가 되겠네. 이때 전체는 얼마?
아까 위에 거.
팔 팩.
네?
어? 이때 전체, 아, 피에이, 피에이교 B를 구한 거야. 근데 우리가 결론적으로 구해야 되는 건 뭐야? P, B 바 A 구할 거지? 얘 뭐분의 뭐? 피에이분의 피비가 되겠죠? 내가 굳이 전체를 구한 이유는 너네 전체 잘 경우 나누라고 구한 거야. 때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어. 그럼 얘 결국엔 뭐니? 사 팩 곱하기 오 피 사분의 사십. 아. 야, 계산 잘해라 너네. 계산할 때 곱하기 하고 약분 또 하지 말고 약분 먼저 하고 곱하기 해야 돼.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조건부는. 전체를 줄여가면서 문제 풀어주면 돼요. 어렵지 않지?
예. 찍어요?
아니요.
그리고 조건부 표 만들어서도 했었는데 기억나니 혹시?
아, 네.
오?
표 만들어서 했었던 거 기억나?
아, 아, 아 진짜 기억난다.
아, 그거 기억하고 싶지 않아.
진짜 기억나요.
전체 표에서 합계
너네가 이렇게
진짜 아 진짜
얼마?
문제들을 표로 만들어서 막 거짓말 탐지기도 했었고 암 걸리고 막 했던 거 기억 안 나?
아, 예, 예.
그거 다 표 만들어서 풀었잖아. 기억 안 나지?
그 뭐 여자 남자 체육관 뭐 이런 거 있었죠.
어, 그런 거 있었다.
그래, 여자 남자 미적분 확률과 통계 골라가지고 막 어?
어, 그 뭐 축구하고 막 축구 야구 골라가지고
어 아무거나 막 말하고. 자, 남학생 있고 여학생 있어. 표가 주어졌을 때는 쉽지. 축구 야구. 축구 야구 할까? 야, 근데 반대가 이기면 얼마 줘?
결 우승을 해야 주지.
무슨 아, 일, 이, 삼 등까지만 줄걸요?
우승하면 십만 정도.
와, 많이 주네.
많이 주네?
일 년에 합치나?
아니 이번에 이 학년만.
자, 표가 그려져 있어. 얘 전체 얼마야?
이십, 삼십,
이십 명이고 얘 삼십 명이지. 얘 얼마냐? 이십 명? 삼십 명? 이 중에서 여학생을 택할 거야. 전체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택하는데 내가 뽑은 게 여학생 중에서 야구를 좋아하는 애를 뽑았어. 그럼 몇 분의 몇이야?
이십 분의 십삼, 아,
오십 분의 아 뭐야?
이십 분의?
오십 분,
아,
너네 지금 전체가 어떻게 준 거야?
이십으로.
아니, 아 여자예요, 여자예요.
내가 뭐라 했어? 여학생 중에서. 그럼 여기만 보는 거야 이제. 다 필요 없어. 여학생 중에서 뭐? 야구를 좋아하는 애.
야구 이십 분의 십삼, 십이.
그럼 뭐야? 몇 분의 몇? 이십 분의 십이. 이게 조건부야. 표만 그리면은 그냥 봐서 읽기만 하면 돼. 근데 문제는 뭐야? 니네가 표를 못 그려. 표 잘 그려.
예.
표 그리는 문제 한번 해볼까? 뒤에 워크북에 있었던 것 같은데. 워크북 쭉 가봐봐.
나이스. 근데 칠십삼 번 느낌?
칠십삼 번 해볼까요?
어, 맞잖아.
그래, 칠십삼 번 해보자. 표 안 그려도 되면 표 안 그려도 돼. 워크북 칠십삼 번.
표 안 그려도 될 것 같은데. 몇 나와? 칠십삼 번. 얘 표 안 그려도 될 것 같은데. 여학생이 전체 얼마야?
사십팔.
사십팔이지. 그럼 얘는 얼마야? 백분율이니까 분수로 바꿔. 몇 분의 몇?
백분의 사십팔.
백분의 사십팔이고 안경을 쓴 여학생은 전체 얼마?
백분의 이십팔.
백분의 이십팔. 지금 전체가 그럼 여학생은 얼마야?
백분의 사십팔.
백분의 사십팔 케이.
분의 지금 뭐해? 그 학생이 뭐래?
안경이요.
안경을 쓴 학생이래지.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하면 돼?
여학생 백분의 사십팔 케이 분의 백분의 이십팔 케이.
예. 그럼 몇 분의 몇?
십이분의 칠.
십이분의 칠 나옵니까? 나와요?
네.
어. 보통은 칠십오 번을 해야 되는데 한번 해봐.
지금요?
조정리 세상에? 아니요.
아, 뭔데?
<clears throat> 조건부 마저 나가야죠.
<clears throat> 아니, 잘
어, 왜 상현아 왜?
왜요?
이해가 안 가네.
아, 아 그래?
어디가?
나도 나도 칠십삼 번.
칠십삼 번이요?
아니, 이거 왜,
여학생이 지금 얼마래?
여학생의 사십팔 퍼센트.
사십팔 퍼센트, 백분의 사십팔 퍼센트.
사십팔 퍼센트지?
네.
근데 지금 백분의 사십팔이잖아. 전체 안 나왔지?
네. 네.
전체 학생 수를 K라 잡을게요.
아, 예.
그러니까 뭐 남학생, 여학생 있을 건데 안경 썼대 안 썼대? 안경이 기준이지.
썼어요.
네.
안경 쓴 사람이 있고 표를 만들라고 했을 땐 이렇게 만들라고 하는 거야. 안 쓴 애가 있겠지. 뭐 당뇨병 옆에 문제도 똑같아요. 근데 지금 얘가 지금 얼마?
이
이십팔이요. 백 분의.
여기는 백분의 이십팔 케이가 될 거고 여기는 얼마? 백분의 사십팔 케이가 되겠지. 전체를 K라 잡으면. 이해됐어?
아, 뭐야.
어.
아.
그래서 얘들이
아, 안경을 쓴 여자가 백분의 이십팔.
왜, 왜, 왜?
거기 문제 한글에 그렇게 적혀있어.
어, 거기 그렇게 적혀 있었어.
아하.
그냥 안경 쓴 사람.
됐죠?
아, 네.
음. 필요에 의해서 더 채워야 되는 부분은 채우세요. 이건 문제가 간단해서 그냥 보고 풀렸을 텐데 안 된 애들은 다 채워야 돼.
예.
부증 정리 하나만 합시다.
아, 뭐야.
아, 뭐야, 이거.
아니, 나눗셈 잘못하고 있었어.
야, 봐봐. 조건부 어떻게 읽어? A가 일어날 때 B가 일어날 확률이야. 그래서 피에이분의 피에이교 B 이렇게 읽는다 했어. 이때 분모는 당연히 뭐면 안 돼?
영.
영이요.
영이면 안 돼. 영일 수 없어. 그래서 양변을 피에이로 곱해줄 거야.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어?
P A 곱하기
피에이 곱하기 피비 bar A는 피에이교 B다. 이게 확률의 곱셈 정리인데 어, 굳이 이렇게 좀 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이런 게 있다 하고 넘어가고, 일단 저거는 다음 시간 독립시행할 때 할 거야. 그러니까 저런 문제는 뭘 이렇게 풀어야 되냐면 열 개의 제비가 있어. 그 중에 당첨 제비가 세 개다. 열 개 제비가 있다. 그중 당첨 제비가 세 개 있어. 그럼 너네 당첨될 확률은 얼마야? 십분의 삼이지. 그치? 근데 한결이가 뽑고 누가 뽑을까?
성주.
성주가 뽑을 거야. 근데 난 한결이 관심 없고 성주가 당첨될 확률을 구하고 싶어.
어.
성주가 당첨될 확률을 구하고 싶어. 어떻게 구하면 될까? 경우를 어떻게 나눠줘?
한별이가 당첨되는 경우랑 상관없이 아, 당첨되는 경우랑 당, 당첨 안 되는 경우.
한결이가 당첨되고 성주가 당첨될 때랑 한결이는 당첨 안 되고 성주는 당첨될 때, 이렇게 두 개로 크게 케이스를 나눌 수 있겠지. 맞아?
네.
순서가 있다. 순서대로 뽑을 거야. 자, 한결이가 당첨될 때 그럼 몇 분의 몇이야?
십분의 삼.
십분의 삼이야. 그럼 이때 성주가 당첨될 확률은 얼마야?
구분의 이분의 이.
구분의 이가 되겠지. 얘가 확률의 곱셈 정리니까. 굳이 이렇게 막 A가 뭐고 B가 뭐고 하던 것보다 그냥 하는 게 낫지. 얘는 한결이가 당첨 안 돼.
십분의 칠.
십분의 칠. 그럼 성주가 당첨될 확률은 구분의 삼.
삼분의 삼.
얘들 뭐 해줘?
더해줘요.
더해줘요.
더해주면 돼. 이렇게 풀면 돼요. 알겠죠?
예.
네. 저거 근데 다음 시간에 할 거라 정리를 해놔. 적어는 놔. 그리고 나서 너네 이제 뭐 푸냐면, 자, 확인 문제 내가 말하는 것만 풀어. 아이고.
근데 그 흰 공, 검은 공 이건 다 달라요? 흰 공끼리 다 다른 거예요? 아, 다 달라요?
응? 이거?
같이.
칠십삼 번?
네.
번호가 적혀있다니까.
아, 칠십육이요, 칠십육.
아, 칠, 육.
각각 다른 공 아님?
너네 그 이 씨 일 때문에 그래? 사 씨 일 그거?
예?
너네 이 씨 일 쓸지 사 씨 일 쓸지 문제돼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네.
흰 공 두 개 있고 검은 공 네 개 있는 거지?
아, 예.
네.
헷갈려?
같은지 다른지요? 다?
어.
네.
그러니까 봐봐. 흰 공 두 개, 검은 공 네 개가 있어. 지금? 그치? 거기서 어... 뭐 해볼까? 서로 같은 색 공 꺼낼 확률 구할 거야. 아, 흰 공 한 개, 검은 공 한 개 꺼낼 확률 구할 거야. 몇 개 있어 전체?
여섯 개.
여섯 개 있지? 흰 공 꺼낼 확률 얼마?
이씨 일 다르면.
아니 아니 그냥 흰 공 꺼낼 확률 얼마야? 여기서 육분의 이지.
네.
검은 공 꺼낼 확률 얼마야?
꺼냈어요, 앞에서.
그치, 이미 꺼낸 거지.
그래서 오분의 사.
근데 이렇게 되면 순서 있어 없어? 순서가 지금 육 곱하기 오, 이 곱하기 사 한 거면 순서가 생긴 거야, 안 생긴 거야?
순서 생겼어. 아.
헷갈리죠 지금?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. 흰 공 세 개, 흰 공 두 개 꺼낸다 합시다. 흰 공 꺼낼 확률 얼마야? 칠분의 삼이지.
예.
꺼낼 확률 얼마? 육분의 이지. 이렇게 되면은 순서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?
있어요.
있는 거지. 근데 여기선 순서 있어 없어?
걔는 없어요.
없지. 너는 순서 여기 들어갔어. 이 팩이 들어간 거란 말이야.
네.
그럼 어떻게 순서? 배제해줘야지.
나눠요, 나눠요.
뭐로 나눠? 이 팩, 이 팩 나누지.
이요.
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? 지금 삼 피 이를 의미해.
예.
거기서 이 팩을 나눴다? 그럼 결국엔 뭐야?
삼십.
삼 씨. 얘가 지금 의미하는 게 뭐야? 칠 피 이지.
예.
근데 순서 없어야 되잖아. 이 팩을 나눴지. 그럼 뭐야? 칠 씨 이지.
예.
그래서 C 쓰는 거야.
근데 이백으로 안 나눴는데요?
얘도 나눠야 된다고. 아, 그러니까 너네 이해하라고 일단 그냥 확률로 간 거고.
네.
왜 C를 쓰는지 모르겠다는 거 아니야? 지금?
아니, 아니, 그, 그, 흰 공.
아니, 그러니까 흰 공 두 개를 아니 하, 예를 들면 약간 흰 공 두 개 중에 하나를 뽑을 때
아니, 구분이 되냐, 안 되냐.
아니 그러니까 흰 공끼리
그니까, 그니까 봐봐. 봐봐.
그냥 흰 공 꺼낼 확률 얼마? 칠분의 삼 곱하기 육분의 이.
칠, 삼.
얘가 아니라 흰 공 두 개 꺼낼 확률은 얘가 아니라 순서 있으면 안 되잖아. 동시에 꺼낼 거니까. 그래서 여기다 뭘 나눠줘?
아, 네.
이 팩, 이 팩을 똑같이 나눠줄 거지. 그럼 결국엔 분모가 의미하는 게 뭐야? 칠 씨 이고 분자가 의미하는 게 뭐야? 삼 씨 이잖아. 그래서 칠 씨 분의 삼 씨 이 이렇게 쓰는 거라고. 흰 공을 꺼낼 확률.
이거는 순서가, 아니, 그러니까 이건 구분이 가는 거예요?
이거 구분이 가는 거지, 이거는.
그러니까 순서를 없앤 거라고.
그러니까 원래 수, 구분이 가는 건데 없애, 없앤 거예요?
이거, 이거는 흰 공이 다 다르다고 보는 거 아니에요?
흰공끼리.
네.
그게 마음 편하겠으면 그렇게 생각을 해.
아니야, 이게 잘못 봤.
그럼 여기서 구분이 안 되려면 어떻게 구해요?
무슨, 무슨 말이야?
그냥 흰공이 똑같아.
똑같으면은 훨씬 쉽지.
그냥 일이냐?
일이지.
<laughs> 오, 잘하네요. 잘하네.
아니, 근데 그때 뭐지? 이거 기억이 안 나네.
음.
기억이 살짝 안 나.
아휴.
깨지죠.
흰공이.
네가 말했어. 나 고생 많지.
해도 됩니까? 예제는?
아, 예, 했어요.
네, 예제합시다.
어,
아니요.
요.
칠십삼 번 볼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가 적혀있는 흰 공 다섯 개랑 일, 이, 삼, 육이 적힌 흰 검은 공 네 개가 주머니에서 꺼낼 건데 동시에 꺼내는 시행이래. 표본은 얼마예요?
다시 이.
표본이 사십이야? 구십이겠지.
아, 네.
그쵸? 그랬을 때 전체를 어떻게 줄였니? 두 수의 곱이 홀수인 게 전체를 줄인 거야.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볼 거야. 그 홀수가 뭐여야 돼? 흰 공일 확률은 했지. 곱이 홀수일 때 얘가 전체가 된 거고 얘가 지금 사건 B야. 문제에서 묻는 건 뭔 거야 그러면? A가 일어날 때 B가 일어날 확률이니까 얘를 묻고 있는 겁니다. 맞죠? 자, A가 일어날 확률이 뭐지? 두 수의 곱이 홀수야. 그럼 꺼낸 두 수 다 뭐여야 돼?
홀수
홀수여야 되지. 홀수 몇 개 있어?
네 개. 어, 뭐야?
왜 문제가 달라?
아, 아, 맞아요. 아, 아, 죄송해요.
두 수의 곱이 홀수일 경우의 수는 몇 가지? 오씨에서 열 가지가 되겠지? 근데 꺼낸 공이 모두 흰 공이래. 꺼낸 공이 모두 흰 공이면서 홀수일 건 뭐야? 몇 개 중에서 보면 돼?
세 개.
세 개 중에서 보면 되지? 그 중에서 두 개 꺼낼 거지? 그럼 결국엔 얼마야? 십분의 삼이 되겠네. 됐나요?
맞아요.
자, 칠십육 번. 이거 문제 잘 읽었어?
네.
좀 길죠, 문제가. A에는 흰 공 두 개, 검은 공 네 개 있고 B에는 흰 공 세 개, 검은 공 두 개가 있는데 A에서 먼저 꺼내서 걔를 다시 B에 넣을 거래. 그런 시행을 할 거야. 그러고 나서 B에서 두 개를 다시 꺼냈는데 그 두 개가 뭐래? 같은 색의 확률은 했네. 자, 그럼 뭐가 전체가 된 거야? 여기까지가 전체인 거야. 그랬을 때 B에서 꺼낸 공이 색이 같을 때 구하세요 하는 거지. 자, A에서 먼저 한 개 뽑아서 B에 넣을 거지. 그럼 일단 경우를 어떻게 나눠? 케이스를.
검은 공 뽑을까, 흰 공 뽑을까?
어, A에서 흰 공 뽑을 때랑 A에서 검은 공 뽑을 때랑 나눠주면 되겠지. A에서 흰 공을 꺼냈다? 그 확률은 얼마?
이 씨 일, 아, 육 씨 일 분의
육분의 이가 되겠죠. 그니까.
예.
자, A에서 흰 공 꺼냈어. 걔를 B 주머니에 넣었지. B 주머니에 흰 공 몇 개 생겼어 그러면?
흰 공 네 개,
네 개요.
네 개. 검은 공 몇 개?
검은 공 두 개.
두 개. 근데 우리 여기서 뭐만 보면 돼? B에서 꺼낸 공이 같은 색 공일 때 보면 되겠지.
예.
B에서 공 꺼낼 거야. 근데 흰 공 두 개 꺼낼 수도 있고 검은 공 두 개 꺼낼 수도 있잖아.
맞아요.
일단 B는 얼마? 몇 개 있어 공?
육 씨
여섯 개요.
여섯 개 있어. 육십이 분의 흰 공에서 두 개 꺼낼 수도 있고, 맞지?
일.
검은 공에서 몇 개 꺼낼 수도 있어? 두 개 꺼낼 수도 있지. 근데 우리 전에 뭐 했니?
저거 했어요.
A에서 먼저 꺼냈지. 첫 번째 사건의 확률. 됐어?
네.
이번 A에서 검은 공 꺼낼 거야. 검은 공 꺼낼 확률 얼마?
육 피 일분의 사십.
그러니까 육분의 사가 되겠죠? 한 개 꺼낼 거니까. 얘를 이제 B주머니 넣을 거야. B주머니에 흰 공 몇 개? 세 개 됐고 검은 공 몇 개?
흰공 세 개, 세 개,
세 개 됐지. 자, 이제 공 몇 개?
여섯 개, 두 개,
여섯 개 중에서 B주머니에서 흰 공 꺼낼 수도 있고 또는 B주머니에서 검은 공 두 개일 수도 있고. 얘들 어떻게 해줄까 사건?
두 개 더해요.
더해줘야 되겠죠? 이해 안 된 부분.